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북문화관광공사가 안동과 영주를 묶어 일박 이일로 떠나는 역사체험 버스 투어를 이달 말까지 시범적으로 운영합니다. 역사체험 버스는 서울과 부산에서 각각 출발해 영주 소백산과 부석사, 소수서원, 그리고 안동 도산서원과 하회마을, 월영교 등을 둘러봅니다. 경북문화관광공사는 관광객 반응을 보고 역사체험 버스 투어를 경북 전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안동 구도심 상권 활성화를 위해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사흘간 음식의 거리에선 웅부 객주 거리 로드 페스티벌이 열리는데요. 이 기간 음식의 거리 상점 앞에 테이블이 설치돼 관광객이 음식을 사 먹을 수 있는 길거리 객잔이 조성되고 버스킹 공연과 함께 플리마켓, 푸드트럭 등도 운영됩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예천에서 생산되는 신품종 피크닉 사과가 본격적으로 수확돼 다음 달 말까지 출하됩니다. 무게 이백이십 그램에 한 손에 잡히는 크기며 새콤달콤한 맛에 식감이 아삭하고 과즙이 풍부해서 입소문을 타고 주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천군은 피크닉 사과를 예천 사과 대표 품종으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경북 데일리 포도가 이달부터 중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해 연말까지 상해와 청도 등에서 천만 불 규모의 시장을 개척합니다. 수출하는 포도는 상위 이십 퍼센트 이내의 최상품 샤인머스켓으로 중국 내 백화점 등 고급 시장에 진출합니다. 경상북도와 씨제이 프레시웨이, 농협 경북본부 등은 오늘 도청에서 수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